검둥이와 흰둥이의 세기의 대결. 야, 어딜 보고 있어? 이리와 한판 붙을래. 도망가지 마라, 좋은 말할 때. 뭐라고? 나 도망가지 않아, 덤벼보라고. 멀리 가지 마, 위험해. 야, 비겁하게 소나무 밑으로 숨지 마. 나 소나무가 좋아졌어. 소나무 향기가 그렇게 좋으냐? 그럼 좋지, 너도 한번 맡아볼래. 이젠 냄새 다 맡아. 은희 덤벼봐, 힘이 난다. 덤비라고 하고 어딜 도망가는 거야. 나 잡아봐라.